사카나 AI와 캐나다 및 영국의 연구팀이 개발한 AI Scientist가 화제를 모으고 있다. 미디어유스 권희찬 기자, 사카나 AI 공식 관련 논문에 따르면 이 시스템은 문헌 검색, 가설 수립, 실험 수행, 논문 작성까지 연구의 전 과정을 자동으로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 AI Scientist는 심지어 자가 심사의 역할도 일부 수행하며 결과를 스스로 평가하는 기능까지 갖추고 있다. AI Scientist는 컴퓨팅 효율을 높이기 위해 설계되었다. 이 첫 번째 버전에서 생성된 논문에는 가끔씩 결함이 있지만 AI Scientist가 과학적 진보를 크게 가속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보여준다. 하지만 AI Scientist는 현재까지로서는 기계학습 분야에만 국한되어 있으며 그 결과는 혁신적이지 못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실제로 실험실에서의 실제 작업 수행 기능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다. AI Scientist는 대형 언어 모델 LLM이라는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하여 문헌을 검색하고 진화 계산을 통해 알고리즘의 효율성을 개선한다. 이 시스템은 자체 실험을 통해 성능을 측정하고 최종적으로 논문을 작성한 후 자동으로 심사를 진행한다. 이렇게 생성된 논문들은 그리 깊은 주제까지 다루지는 못한다는 비판을 받고 있으며 일부 연구자들은 AI의 자동심사 결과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하고 있다. AI Scientist는 과학적 발견을 자동화하려는 여러 시도 중 하나로 1950년대부터 이어져온 꿈이다. 이전에는 자동 통계학과 같은 시스템이 데이터 분석 및 논문 작성을 수행하기도 했다. 또한 로봇 화학자라는 AI를 통해 새로운 물질을 합성하고 실험하는 과정을 자동화한 사례도 있다. 현재 이 LLM은 창의적인 과학적 방향을 제시하기에는 한계가 있지만 사카나 AI 연구팀은 과학적 발견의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의미한다는 믿음을 회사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전했다. AI 에이전트의 혁신적인 이점으로 어려운 문제에 무한한 혁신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라는 말이다. AI Scientist의 연구팀들은 기능을 확장하기 위해 LLM 외의 다양한 기술을 포함해야 할 필요성을 언급하며 구글의 인공지능 연구기업 딥마인드가 보여준 사례를 예로 들었다. 현재 AI Scientist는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는 사실과 함께 아직 개선할 점은 많지만 충분히 과학에 대한 혁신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AI Scientist의 등장은 현재 과학 연구의 자동화 가능성에 대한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에 연구팀들은 모든 연구자가 AI가 과학 연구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있다고 전하며 21세기 과학의 미래에 대한 생각을 이어갔다. AI의 발전과 함께 스스로 스스로를 검토하며 발전하는 이러한 기술에 과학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호기심이 든다.